전기차가 한두 푼도 아니고 아유 정말 큰일 날 뻔했다니까요.
오늘의 사건 사고입니다. 전기차의 충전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전기차의 기만적인 광고 행위에 대해 취재해봤습니다. 문 기자? 문 기자?
아, 예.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장에 나와 있는 문종석 기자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을 울리는 허위 과대 광고. 요즘 판매량 증가를 위해 소비자를 속이는 광고들이 성행하고 있는데요. 유명 전기차 기업의 속임수로 큰 피해를 겪었다는 피해자 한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피해를 겪었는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아, 제가요 아주 큰 사기를 당했어요. 돈도 날리고 기분도 다 날려먹었지 뭐예요.
어떤 사기를 당했습니까?
아유 정말 큰일 날 뻔했다니까요. 제가요 전기차를 한 대 샀거든요. 그게 있잖아요. 한 번 충전하면 528km까지 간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로라장에서 친해진 언니 오빠들이랑 와방 좋은 곳으로 놀러 가려고 했거든요. 아, 그런데 말이에요. 도로 한복판에서 충전 신호가 깜빡이지 뭐예요? 미리 알아채서 다행이지. 달리는 중에 멈췄어 봐요. 정말 주위가 어떻게 됐을지 상상하기도 싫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서는 뭘 그래서예요? 판매처에 전화를 했죠.
그랬더니 거기서 뭐랍니까?
주행 속도는 온도에 따라서 달라진다나 뭐라나? 아, 뭐 그러더라니까요. 전기차가 한두 푼도 아니고 그 차를요, 제가요 아르바이트 캠 열심히 해서 산 거거든요. 이럴 줄 알았으면 말이에요. 그 돈으로 로라장이나 더 가는 거였거든요. <laughs> 아, 뭐 아무튼 이제부터 뭐 살 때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아보고 사야겠어요.
유명 전기차 회사는 외부 온도가 떨어지면 배터리 성능도 낮아진다는 사실을 소비자에게 알리지 않아 많은 소비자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이는 표시광고법에 위반되는 내용으로 전기차 회사의 속임수에 넘어간 소비자들의 피해는 나날이 늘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금까지 문종석 기자였습니다. 다시 스튜디오로 연결하겠습니다. 공정위 앵커님. 공정위 앵커님.
네, 문종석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제품의 성능을 광고할 경우 특정 조건이나 제한적인 상황 하에서만 해당 성능이 달성된다면 이러한 조건이나 상황을 누락 또는 은폐하여서는 안 되며 이는 기만적인 표시 광고 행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허위 광고, 과장 광고, 예방까지 저 공정희와 공정위가 함께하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YTN의 공정희였습니다.